미래 유망학과 컴퓨터과학과, 국내 주요 리더들을 배출한 대학, 영국 왕족들이 졸업한 세계상위 1% 영국대학교를 소개합니다. 세계상위 1% 영국 서식스대학교 엑시터대학교는 영고대급의 명문대학들입니다. 서식스대학교와 엑시터대학교는 모두 영국 최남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국의 날씨는 흐리고 날씨가 춥고 비가 많이 옵니다. 또 사투리 쓰는 지역이 많아 표준어를 배우기 어려워요. 하지만 서식스대 엑시터대학교가 위치한 남부 해안 도시들은 따뜻하고 기후가 좋아 유학생이 살기 좋습니다. 서식스대는 영국의 유명 관광지로 각광받는 브라이튼에 위치해요. 브라이튼은 2022년 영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되어 범죄율이 낮고 외국인 유학생에게 관대한 문화를 자랑합니다. 참고로 브라이튼은 런던에서 가깝고 월세가 낮아 런던에서 일하는 런더너들이 많이 거주해요. 런던 개트윅 공항과 가까워 유럽 여행을 즐기기에도 편리하죠. 영국 대학 중 유일하게 캠퍼스 자체가 사우스다운 국립공원 내에 위치하여 쾌적하고 자연 친화적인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브라이튼 피어, 로열 파빌리온, 세븐 시스터즈 등 유명 관광지가 많아 맛집과 볼거리가 많고 항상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참고로 서식스 대학교 앞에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이 위치하여 축구 경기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엑시터 대학교입니다. 한국인 비율은 0.3%로 영어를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며 대학의 강의 수준과 취업률을 평가하는 TEF에서 금메달을 수상한 엑시터 대학교 생활 환경도 살펴볼게요. 엑시터대는 런던에서 남서쪽으로 3시간 거리에 위치한 조용한 도시이며 해수욕장이 있어요. 또 엑시터 대학교도 엑시터 공항과 가까워서 유학생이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전체 도시 인구 13만 명의 3분의 1이 엑시터대 학생들로 학생 중심으로 구성된 도시이며 대학교 내 Estate Patrol이라는 보안팀이 있어 안전한 도시입니다. 서식스대 엑시터대 전공도 알아볼게요. 서식스대는 인공지능 컴퓨터학과 선도대학답게 컴퓨터 전공들은 컴퓨터과학, 인공지능학 연구 영향력 100%에 달합니다. 서식스대에는 컴퓨터과학과, 컴퓨터과학 인공지능학과, 비즈니스 관리 컴퓨터학과, 디지털 미디어 게임 컴퓨터학과, 핀테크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15개월 후 취업률 및 대학원 진학률 100%, 과학기술 정책학 영국 1위, 세계 3위로 엄청난 명성을 자랑하는 대학입니다. 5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교수로 재직해왔고 국제적 연구, 창의적 사고 등을 기본 방침으로 하는 교육법으로 명성이 높습니다. 알파고와 이세돌의 대결 기억하죠? 지금은 구글이 인수했지만 알파고는 영국의 딥마인드사가 만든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입니다. 이 알파고의 개발자 중에 서식스대 출신이 많아요. 그래서 컴퓨터과학 인공지능 전공이 유명합니다. 그럼 엑시터대는요? 영국의 연구중심 대학교 연합인 러셀그룹의 일원, 엑시터대는 컴퓨터과학과, 컴퓨터과학 수학과, 데이터과학과, 사회데이터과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엑시터대는 영국 명문 사립학교 졸업생들이 선호하는 4대 대학인데요. 영국의 명문 사립학교를 졸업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계뿐만 아니라 사회 다방면으로 진출하고 있어요. 명문 사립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선호하는 엑시터 대학교, 그래서 귀족학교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엑시터대의 컴퓨터 전공은 15개월 후 취업률 및 대학원 진학률 100%에 달합니다. 두 대학 모두 취업률이 상당히 높아요. 서식스대에는 30주년을 맞이한 신경과학 및 로봇공학센터와 의식과학센터 등 로봇공학 프로젝트 연구실을 포함하여 혁신적인 기능을 갖춘 강의장이 있습니다. 엑시터대에는 49억을 투자한 고성능 컴퓨팅 강의장을 포함하여 4m wide screen 이중 입체 projection 시스템, 라즈베리 파이 등을 사용할 수 있는 강의장이 있습니다.
이 대학들을 졸업하면 어떤 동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두 대학의 유명한 동문들도 알아볼게요. 사이먼 시거스, 세계적인 뇌과학자이자 현재 서식스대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아닐 세스, 삼성전자 전 CEO, 전 현 정부 과기부 차관, MBC 부사장, 환경부 장관, 국가기술표준원장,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 국립외교원장, 수협은행장이 모두 서식스대 동문입니다. 표창원, 해리포터 작가, 반지의 제왕 작가, 가수 라디오헤드의 리드싱어 톰 요크, 피터 필립스, 자라 틴달 등 영국 왕족들 다수가 엑시터대 동문입니다. 서식스대 엑시터대는 어떻게 진학하나요? 디지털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를 통해 진학 가능합니다. 디지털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언론사 부설 교육기관으로 다양한 영국 국립대학들과 공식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공식 협약으로 학생들의 수능과 내신을 반영하지 않으며 국내 과정을 성실히 이수한 학생들은 영국 국립대학들로 진학 보장됩니다. 2013년부터 디지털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의 수료생들은 서식스대 엑시터대를 포함하여 영국대학교 30곳에 졸업 및 합격했습니다. 영국대학교 학비 및 장학금, 취업 사례, 비자 등의 문의는 디지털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로 전화 문의 바랍니다.